제가 예전에 군대 가기 전에 어떻게 보면 처음이자 마지막 술이란 거를 제대로 먹었다고 할 수 있는 게 딱 그날 하루인데, 제가 그때 정말 거짓말 안 하고 그 블루베리랑 이슬톡톡 합쳐서 한 세 병 마셨거든요. 그러니까 블루베리 이슬톡톡 소주를 두 병 마시고, 그리고 칵테일 뭐지? 뭐 위스키인가? 위스키 같은 거를 한 병을 마셨어요. 진짜로. 그래서 사실 뻗었습니다. 뻗었는데 딱 세 시간 자고 일어났더니 완전 말쩡. 아, 멀, <laughs> 말쩡이 아니지, 멀쩡. 아, 오늘 이거 라이브 하면은 연계구가 잘 많이 나오겠는데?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래. 코가 막히니까 알죠? 여러분 코 막히면 뭔가 이렇게 집중이 잘 안 되는 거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말쩡이래. <laughs> 멀쩡.